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캘리그라피 수업을 함께 진행할 캘리그라퍼 여울 조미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향초 꾸미기를 해볼 건데요. 캘리그라피와 향초가 만나서 어떤 작업들이 이루어지는지 오늘 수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재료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메인이 되는 향초, 그 다음 여기에 이제 작업에 들어갈 화선지, 그 다음 밑그림이 들어갈 네, 종이 준비하시고요. 이거는 음, 나중에 작업을 해서 화선지를 향초에 붙일 인두입니다. 전기 인두고요. 그 다음에 어, 쿠레타케 펜. 저는 주로 중급 붓을 쓰고 있어요. 그 다음 네, 영 점 오 밀리미터 볼펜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 가위, 네, 화선지를 오릴 수 있는 가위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냥 글씨만 들어가면 좀 밋밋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수채 물감으로 어, 배경이 될 수 있도록 물감입니다. 수채화 물감. 그 다음 물감과 함께 붓. 네, 이렇게 재료는 준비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화선지가 있는데 이 향초에 알맞게 크기가 알맞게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이 화선지를 향초의 크기에 맞게 오려줄 겁니다. 자, 이 정도 들어가면 사이즈 가위로 오려주시고요. 자, 이제 이 화선지는 밑그림을 그리면 지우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 종이를 이용해서 밑바탕을 이용해서 배경으로 니스를 그리고 그 안에 글씨를 쓸 건데, 자, 여기에다가 그냥 동그라미를 밑그림을 그리면 나중에 선이 보이기 때문에 일단 자, 이 아래 종이에 이렇게 체크를 해서 이 안에 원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원을 그리면 자, 화선지가 얇죠? 얇기 때문에 이렇게 놓으면 음, 비치죠? 이것을 이용해서 하는 겁니다. 화선지를 이렇게 올려놓고 배경으로 물감을 칠할 건데요. 캘리그라피는 글씨가 주이기 때문에 배경이 너무 진하면 음, 산만해지기 때문에 물감의 양은 너무 진하지 않게 수채화 그리는 정도의 농도로 하시면 돼요. 이 아래 보이는 요 원에 해서 이렇게 굵게 또 좀 크게, 다음 또 다른 색상을 해서 색을 좀 다양하게 하면 네, 훨씬 예뻐요. 이거를 꽃으로 활용을 할 건데 이것을 꽃 봉우리라고 생각하시고 여기에 맞게 이제 나뭇잎이 들어가야 되겠죠. 나뭇잎을 그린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주변으로, 꽃 주변으로 이렇게 찍어줍니다. 되도록이면 이 밑그림의 원을 따라서 나뭇잎을 그려줍니다. 자, 지금 이게 이제 젖어 있잖아요. 젖어 있는 상태에서 볼펜으로 그림을 그리면 찢어지겠죠. 그래서 이거를 말려줍니다. 자, 이제 영 점 오 밀리미터 볼펜으로 어, 꽃을 표현할 건데요. 자, 영 점 오 밀리미터를 쓰는 이유가 있어요. 영 점 칠이나 좀 두께가 두꺼우면 아무래도, 어, 선이 두꺼우면 강조가 되겠죠. 이거는 그냥, 어, 캘리그라피 글씨를 돋보이게 하려고 하는 배경 처리이기 때문에 너무 강하면 누가 주인인지 몰라요. 그래서 영 점 오 밀리미터 가는 펜을 이용해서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음, 꽃을 한번 그려볼게요. 어, 삼각형을 이용해서 그냥 요렇게 요렇게 그냥 낙서하듯이 살짝, 네, 초록잎은 이렇게 잎사귀. 그림은 너무 그렇게 잘 <laughs> 그리지 않아도 돼요. 이 색에 너무 민감하게 하시려고 하시지 말고 이걸 주변으로 해서 이렇게 흰색 바탕으로 이렇게 그냥 넘어가도 괜찮아요. 물감으로 색을 넣어 놓은 곳에 이렇게, 예, 그림을 그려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울리게 물감이 없더라도 이 흰 하얀 색깔 바탕에 그냥 이렇게 나뭇잎 모양으로 이렇게 이미지만 이렇게 넣어주셔도 돼요. 간단하게. 너무 자세한 그림은 나중에 글씨랑 너무 서로 잘난 척을 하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아요. 자, 그 다음 가위를 이용해서 이렇게, 예. 가위가 없을 때는 주위에 물을 묻혀가지고 이렇게 한지를 뜯어내도 괜찮아요. 그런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글씨를 써야 되는데, 자, 붓을 처음에 사용할 때는 붓의 상태에 따라서 이게 번짐이 굉장히 많아요. 많은 게 있고, 예, 없는 게 있고 때문에 항상 먼저 이렇게 예비 종이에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글씨를 쓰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은, 오늘은 우리 생애 가장 젊은 날.
자, 이렇게 글씨를 썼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인두를 이용해서 초에 입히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이 전기 인두를 사용하실 때는 열을 일단 예, 뜨겁게 해서 예, 열이 오를 때까지 좀 기다려야 돼요. 자, 그럼 이 향초에 한번 붙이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대충 위치에 올려 놓으시고요. 팁으로 한쪽에서 하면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양쪽에서 붙여주는 게 좋아요. 자, 뜨겁게 했던 것을 이렇게 쭉 이렇게 예, 천천히 이렇게 해서 중심을 잡아주시고, 자, 이렇게 녹으면서 이렇게 색이 변화가 보이시죠? 자, 이럴 때 다른 곳을 왔다 갔다 하시면 이 기포가 생기고 잘 붙지 않아요. 그래서 꼭 이렇게 녹아서 있는 곳에서 어, 아직 붙지 않은 곳으로 밀면서 붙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유의할 점은 한번 이게 녹아서 이렇게 올라온 곳 있죠? 이런 곳은 두 번 또 올리시면 초가 두 번 입혀지기 때문에 그게 더 뿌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한 번 녹였던 곳은 두 번 가지 않도록 하여 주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녹였던 부분에서부터 시작하는, 시작해야 좋아요. 집에 이 전기 인두가 없으신 분은 드라이기, 예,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뜨겁게 해서 예, 하는 방법도 있어요. 가정에서는 드라이기로도 작업할 수 있습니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위에 선물 드리고 그러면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마음을 담아서 좋은 문구, 꼭 그분에게 필요한 문구, 예, 써서 이렇게 선물로 드리면 되게 좋아하세요. 캘리그라피는 다양한 부분에 접목을 시켜서 작품을 할 수 있는데요. 이 작품은 캘리그라피를 이용해서 압화예요. 압화. 꽃을 말린 작품 전시를 할 수 있도록 예, 액자에 나, 넣어서 이 작품을 완성해 보았어요. 자, 이것은 전사용 컵인데요. 캘리그라피를 써서 전사 프린트를 해요. 전사용 기계에 구우면 이렇게 캘리그라피를 써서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 또 자, 이거는 부채예요. 부채에 이렇게 캘리그라피를 써서 외국 분들한테 이렇게 글씨 써가지고 예, 선물로 드린 적도 있어요. 자, 여러분들 자, 어떠세요?
캘리그라피는 그냥 단순한 글씨가 아니고 정말 예술, 이런 소품들로부터 시작해서 각종 전시회도 할 수 있고요. 나중에는 작가 활동도 할 수 있어요. 큰 꿈을 갖고 캘리그라피 함께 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하는 캘리그라피 저희와 함께 하셔서 멋진 작품들 많이 함께 만들어 보면 어떠실까요? 지금 이 시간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